건강, BOB효소, EMS 저주파 의료기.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건강한 삶을 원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성장 호르몬이 줄고 세포의 재생 기능이 떨어지면서 각종 질병과 성인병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 몸의 질병은 단순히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세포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서서히 무너지는 데서 시작됩니다. 지속되는 피로, 염증, 면역 저하, 통증, 체중 증가 등 이 모든 것은 세포가 망가졌다는 신호입니다. 따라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세포를 살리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때 세포를 살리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효소입니다. 효소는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화학 반응을 촉진시키는 단백질입니다. 즉, 음식물의 소화, 에너지 생성, 세포 재생, 해독작용 등 우리가 살아가기 위한 모든 반응에 반드시 세포에게 필요한 존재가 효소인 것입니다. 우리 인체에 필요한 수천 가지의 효소를 국내 최초로 서울대, 전북대, 카이스트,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박사들이 참여해서 백이십 가지의 자연재료를 과학적으로 개발한 융복합 발효 효소인 BOB효소가 있습니다. BOB효소는 염증을 낮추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강화해서 지친 세포가 스스로 다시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돕습니다. BOB효소는 단순한 소화보조제를 넘어 세포의 에너지 회복, 면역 증진, 대사 기능 개선, 해독 및 항산화 작용에까지 폭넓은 도움을 주는 혁신적인 효소입니다. 여기에 EMS 저주파를 병행하면 그 회복 효과는 더욱 배가 됩니다. EMS 저주파는 외부에서 전기 자극을 주어 근육을 수축시키고 혈류를 촉진해서 세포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특히 운동이 어려운 고령자, 통증 환자, 회복기 환자에게 근육 자극과 혈액순환 개선을 동시에 제공해주는 탁월한 대체 요법입니다. EMS 저주파는 외부에서 회복 환경을 조성하여 BOB효소와 서로의 기능을 보완하며 세포 하나하나를 살리는 입체적이고 과학적인 회복 프로그램입니다. 당뇨, 각종암과 같은 질병과 만성통증, 염증, 근육 약화, 면역 저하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BOB 효소와 EMS 저주파의 병행 프로그램은 건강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대한보건의료학술재단에서는 국민 건강을 위해 BOB 효소를 드시는 모든 분에게는 고가의 저주파 의료기 케어킹을 가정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료로 지원해드립니다. 우리 몸의 세포를 살리는데 꼭 필요한 BOB 효소와 저주파 의료기를 함께 사용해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는 대한보건의료학술재단으로 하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